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시작하죠.
와.
네임드는 거기 저거 보라색 느낌표로 붙어있기 때문에 그거를 우선적으로 잡는 게 좋을 거예요.
다들 네.
가자.
보라색 느낌표.
아, 바로 뜨네.
우리 우리 라디나 가죠.
저희 그럼 별의 쉼터에서 대기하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디나 가요 저희. 라디나.
나르고 쪽 대기해야죠.
우리 라디나.
저희 대기 중.
네. 저희 라디나 가야 돼요. 예.
나르고는 그럼 레드가 가고.
팔번춘 쪽에 라디나 있어요 저희.
저희 대기하고 있어요.
우리 핑 못 찍네?
아, 지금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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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핑 찍어놨어.
네, 여기 가야 돼요. 네.
어, 그린 다른 데 갔어요. 아, 오케이.
아, 아, 옐로우 핑인데 잘못 찍었어요.
어, 우리예요. 거기 여기 우리예요. 예.
나르고 왔다.
와.
와.
그냥 죽는데?
아, 잠깐만. 또 오는데?
라디나 잡고.
마그나발 난입하거든요?
네, 마우나발 군도 우리 오케이.
마흔아발 그럼 제가 대기할게요.
아 이게 앵콜이 안 되는구나.
마그나발 오 초 뒤에 와요. 예.
예, 대기, 대기 중이에요.
아, 대기했어요.
넵.
예.
우리 푸 남아있나, 근데?
이게 이동하면 앵콜이 사라지네.
아, 아, 씨. 이 이동하면 버프도 사라지네요?
버프도 사라지고 예.
아, 그래요? 라르고 뒤졌고.
그냥 버
어, 죽은 거 아니야? 뭐야? 어, 잡았고.
아니, 얘, 얘, 얘 그로김?
아, 저 이내 갈게요. 루브라 오네.
저희가 지금 막내임도 잡고 있고.
저희 루브라 대기 중.
딱 봐도 이거고. 점프? 아니네.
아야.
뭐야?
카운터인가?
와 이거 이동이 무제한이네.
야, 일 배율이 근데 이렇게 안 밀리면은 공팟 어떻게 깨? 조졌네.
와.
이거 공파 이거 공파 이백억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마 공략, 공략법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생각보다 너무, 어, 생각보다 좀
공략 봐도 이백억 잡아야 될 것 같은데 클리장이 밀려도.
똥깔
밀리네.
뭐야?
이거 그냥 근데 이백억 이상 안 잡으면은 진짜 못 깨겠는데?
뭘까요, 근데? 이건 뭘까요?
개단단한데.
이게 빡속이면 깰 수 있는데 첫 주에라 빡셀 것 같음.
어디 갔어?
점프에서, 아!
나 배율이 오십 퍼센트구나.
피하고.
뭘까, 이게? 뭔가 저기 돌진할 때 파해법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저,
밀려나네? 아.
일어나네? 이거 그건가?
뭐야?
뭐지?
어우, 쉣.
이게 뭐야 이거?
노란색, 노란색.
딜 배율 백 퍼센트 됐다.
너 묶였어.
이게 뭔 게이지지? 이거 구슬 그 어 이건 다른 패턴인데?
죽겠는데, 이거?
뭐냐?
일단 죽진 않는데? 마흔아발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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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는 않는데? 맞아도.
저기 그 구멍에다 넣으면 되거든요? 타겟팅 된 사람.
레이론 죽었어요.
<laughs>
그 다음에 밟아서 터트리면 돼요.
레이론 죽었어.
이거 이거 장판 밟아서
개웃기네.
그리고 패턴 할 때 아이고 됐다.
평타 눌러서 평타 한 번 더.
이거 패턴 할 때 패턴 할 때 캡스락 누르니까 일단은 아 그 전전 투스키 누르니까 캔슬 됐거든요 저거.
잡나?
캔슬 됐거든요.
어, 야야, 세네를 세네를 뒤졌다. 왜 도망갔지? 뭐지? 조건이 뭐야? 우리 패턴 성공한 거 아니야?
일단 저 일단 저 투스키 썼어요 일단.
어, 확실히 화력은 세네.
저 투스키 썼어요.
저 일단 거점 방어를 좀 하죠.
아!
오케이.
금방 오니까.
저 환영계 다 죽었나?
안 죽은 것 같은데, 방금?
아, 루브라 남았네?
어, 루브라 안 죽었어요. 루브라 도망갔어.
아, 루브, 루브라 말고.
음...
마우나발 한 영 점, 영 점 육 퍼센트 남기고 사라졌어.
죽었어요, 마우.
아, 그래요? 안 보이는데?
마우 살아, 마우 죽었는데요?
그니까요.
마우 죽었는데요?
어, 아니,
마우 잡았는데요?
마우 죽었어요.
처치하였습니다 떴어요.
마우 마우 잡았어요.
네, 마우
아, 그래요?
잡았, 잡았어요.
죽었어요.
예.
우리가 우리가 마우 잡았어요.
아, 잡았구나.
저희 그럼 로그라밖에 안
음.
그,
남아가지고 로그라에다 들어가긴 했는데.
우리 그러면은
저희 그럼 셀게이트 가 있을게요.
네.
우리 우리 잡목? 그럼 우리
음.
레드가 셀게이트 갈게요.
네. 그러면은, 우리 루브라 위치 미리, 응.
그러면은, 옐로우 그린은 이때 셀게이퍼 잡을 때까지
응.
예.
아, 그 주변에 있는 네임드나 그런 거 잡으면 되나?
우리 돌면 돼.
셀게이퍼 입포하셨어요?
네, 우리 돌면 돼요.
아까 들어가신 바... 어떻게 했어요?
저희 처음에 아마 이포 했는데 이포 도중에 끊겼어요.
아, 그래요?
예.
응.
예.
잠깐
응. 어, 뭐야, 루브라, 절로 갔는데?
뭐지?
어?
뭐야? 우리 똑같이
예고도 없이 저렇게 갈 수 있나? 루브라가? 응.
뭐지?
뭘까?
저렇게 왜 이게 뭐야?
응. 응. 응.
진짜 모르겠다.
일단은 루브라를 거기서 죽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근데 지금 거파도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어가지고. 아, 돌겠다.
한 명 타겟팅 됐어.
우리 저 네임, 응. 우리 저 버려진 사막은 아직 잡지 맙시다.
발버둥 쳐라.
버려진 사막, 저, 저 녀석은.
일단은 그린이 이거 하고 있고.
네. 이거 안 잡는 게 좋아요. 버려진 사막. 이거는 루브라가 잡힌 다음에
어, 뭐야?
와, 뭐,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잡으러 가셨네. 저 안 잡는 게 좋, 나을 텐데.
예, 얘, 얘, 얘 애견인데?
어, 얘 루브라가 아닌데?
루브라 잡히고 나서 잡는 게 나을 텐데, 걔는.
아니 애견인데 얘?
이거
어, 그러네. 애기는 애. 왜냐면 이거, 이걸 우리가 잡으면은 루브라가 이동을 할 거예요, 바로.
는 이러면 루브라를 유도한다.
게이지 유지를.
그래, 우리 바로 이동한다니까, 루브라. 얘 가만히 있어요, 우리. 저거 바로 이동할 거니까.
아 그럼 잠깐만 그러면 일로 온다는 거지 얘가?
네, 바로 이로 올랐는 거예요.
루브라가 일로 오고.
와, 이거
네, 그린은 저기 밑에 몹 있어요. 거기 가면 될 것 같아요.
와. 아야. 아.
아씨, 리버페어 돼 이거.
게이지 채워야 돼.
아, 뭐지?
루브라는 잡았어요.
네, 루바라 잡았고.
아니 아니 일각 <laughs> 일각 다 텔러미터 쓰는 거 <laughs> 너무 웃긴데.
네. 어.
와, 근데 패턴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이제, 이제 네임드 이거 나오잖아요.
이제 셀게이퍼만 남았는데?
네임드 나오면은 바로 털 잡아주면 셀게이퍼 에이치피 깎인대요.
난입 같은 건 안 되는구나.
음.
그러면
셀게이퍼가 전차 같은 거 만든다고 하긴 했는데 그건가 보네.
그 엔드키로 관전하고 있어야겠다. 어.
나도 나도 관전해야겠다.
네. 엔드키 누른 다음에 page up하고 다운 이런 걸로 조절한 다음에 다시 엔드키 누르시면은 볼 수 있어요, 관전.
이거 배율이 갑자기 올라가 있네? 뭐지?
와, 아 이거 이거 실시간 관전이 되구나 이렇게.
네, 엔드키로 볼 수 있어요.
지금 맵으로 보니까 약화 상태라고 돼 있어. 받는 피해량 구십 퍼센트.
메인 패턴 하나 나왔는데,
아 저 저 패턴 하다가 전멸했어요 우리가. 저 패턴이 뭔?
아, 우리 이거 저
아니,
소환까지, 소환까지
패턴을 당했을 거야.
아 저거 아, 아, 아 저거 유도하는 거구나.
오 초.
저거 저거 유도하는 거네. 저거 저거 유도하는 거네.
된 거 같은데? 그쵸? 다, 다, 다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피하고. 어, 저 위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예, 위로, 위로.
위로, 네, 위가 맞을 것 같아요, 이거.
약간 약간 그 검은 그 검은 연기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건가?
아까 두 명
이게?
잡혔나?
장판 깔려 있었었는데 위로 왔어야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서치시 쌀게이퍼 체력 감소.
끝이다? 뭐지?
끝이다? 육, 설마.
어, 씨.
어우 렉 근데
어.
누구야?
아이고, 화면 못 지우나?
유진, 유진님 귀엽다.
어, 잠깐만.
또, 저기?
아, 몸 나왔구나.
아 이걸 까면은
잠, 잠겨요, 잠겨요.
아 이걸
잠겼다.
잡몹 잡았고.
한번 잡았어요. 셀게이퍼 피통 깎일 거예요? 네.
아 밑에 저거 뜨는 거 뭐야.
네. 우리 이제 잠못 보인 대로 바로 조지면 돼.
아 그니까 환유호계를 다 닦고 얘 잡몹으로 얘 약화시킨 다음에 잡게 만드는 거구나.
아, 이 패 넘어오면 강제로 추방이네. 누구 들어가셔야 돼요.
양파티가 양파티가 도와주는 거네.
아, 오케이.
예, 일 패 깨면 무조건 추방.
아 일 패 되면 무조건 추방임?
저희, 예, 일 패, 일 패 깨면은.
계속 못 해요?
네.
호가 아마 돌았을 거예요. 이포 한번 해볼게요.
그 잠기는 선까지가 일 패인 것 같-, 같아요, 보니까. 예. 그 바로 추방됨.
몰라, 그냥 한번 이포 해봐.
일단 입고해봐.
이 패가 체력이 더 좋겠는데.
아,
어, 뭐야.
몰라 몰라 일단 일단 캔슬해. 일단 캔슬해.
와, 이거 잡몹이, 아, 배율이 삼십 퍼센트네?
아씨.
어, 잡혔다.
아 나
아, 티비 틀어드려요? 네. 틀기 힘든데.
난 잡아.
와, 근데 이거 육 배율, 육 배율 개빡세겠다.
잡을 것 같은데?
잡았다, 쌀게이퍼.
잡았다. 와, 나 세 개 잡았다.
잡았네.
어, 저 어떻게 잡았어요? 벌써 잡았어?
그냥 그냥 이포로 그냥 그냥
이 퍼센트 잡았어요.
아,
네,
이포로 잡았어요.
오.
이포킬. 자, 디레지에.
와, 디레젠.
오.
와!
개새끼.
여.
와, 와, 아,
연출 봐.
<laughs> 그래서 여기 지도 어떻게 해?
아, 디레지 이동해요. 디레지 바로 그거
아, 저희, 저희 일단 가
일단,
눈 주셔야 돼요.
있을게요. 뭔지
오케이.
저, 저 역병의, 아, 갔구나.
모르겠는데 일단 왔음. 예, 저기 와 있어요. 디, 디레지.
음.
그럼 역병의 씨앗으로 그냥 가볼게요.
왔다, 왔다, 왔다.
네.
역병의 씨앗은 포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와.
예, 일단, 예, 좀 잘 밀리네.
레지엠이다.
뭐야, 지금 왜 이렇게 아파?
근데 피가,
그러니까 얘네 우리 근데 얘네 우리가 이 정도면
이거 맞으면은 게이지 깎이나 본데? 최대한 구슬을, 아, 구슬이 뭘까? 구슬을 먹으면 차는구나.
옷을 먹으면 차요?
뭐, 이게 참격 계속 들어오는데? 뭐지?
아닌데? 뭐지?
아닌데?
아니라고?
이거는 한, 한 명씩, 어, 넣는 것 같은.
어?
뭐야? 넣고 점프인가?
맞는 것 같은데? 딜타임?
나 들어갔다.
딜, 딜타임인데?
그 구슬 떨어질 때 데미지 들어오니까 점프하셔야 돼요.
역병의 씨앗은 죽였고.
어, 아, 이거 더블유 누르니까, 그,
아,
역병피도 날렸고,
이거 잡혔을 때 더블유 누르니까 풀렸어요.
어, 나 왼쪽에 무가 무가 보이는데요?
음, 음. 아, 사념 나오는데, 오케이, 네.
저 이거 재앙 여기 기다려볼게요.
이거 디레지하고 사념을 동시에 잡아야 돼요.
포는 십오 초 남았고. 어, 왔네?
구슬을 지우는 것 같은데? 이건, 아, 여기, 여기 뒤로, 뒤로.
오, 딜타임 주는데?
이거 그냥 바로 이포 올려야겠다.
헛걸음.
아, 이게 일 페랑 이 페랑 게이지가 분리돼 있네.
아, 혐오?
역병의 낙인? 이거 구슬 다 지우는 거 아닐까요?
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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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썼어요.
어, 지금, 뭐, 얘 뭐야? 나 왜 죽어?
어, 이거 왜 죽어? 이거 왜 죽어?
나 구슬이 없네? 일단 구슬 먹어. 아, 먹, 먹어지네.
제발 무적 터져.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뭐야?
어, 일단 몰라. 일단 피해. 일단 피지컬로 피해. 일단 피지컬로 피해.
구슬에 가, 가만히 서 있으면 구슬 올라가거든요? 이건 뭐야?
뭐 기믹이야, 이거?
나 좀비 됐다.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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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 마. 일단 보지 마.
이거, 이거 뭐야?
아, 아, 맞아.
멈춰 있어야 돼.
이거 움직이면 안 되지.
어? 얘 어디가?
얘네
아, 얘 움직이네.
아, 어, 아, 안 돼.
아, 아, 여기다 박는 건가, 설마?
안 돼. 오디디님, 당신이
알한테
아, 죽나?
당신이 희망이야.
박는 것 같은데?
당신이 희망이야.
아, 바람을 쳐다보면 안 된다고?
오,
멈춰, 멈춰.
<laughs>
이거 이거 그거 아니에요?
공 쪽으로 본대.
이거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다 하면 풀리는구나.
이거 이거 백 백기 패턴인데요, 백기.
디레지 피통 얼마예요?
공 쪽으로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디레지 피통 얼마예요? 지금 죽이면 안 돼?
오십칠 퍼센트. 아, 한참 남았어요.
오케이.
괜찮아요.
우리 오팔삼 딜컷 갈게요.
그로기, 그로기.
우리 칠 퍼? 우리 칠 퍼?
오케이.
그럼 잡아도 돼, 저, 저희 잡아도 돼요?
어, 디레지 먼저 죽여요. 우리 딜컷, 딜컷 해야 돼, 우리.
뭐요?
디레지 잡아도 된다고요?
어, 뭐야.
어, 디레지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삼염 잡아놓을게요. 이거 삼염하고 융합을 해놔야 돼.
그래서
죽었는데? 디레지 뒤졌는데?
죽었어요?
예.
오케이. 우리 죽일게요.
어, 죽일게요.
뭐야, 끝이야? 아닌데?
끔찍한 비명 소리가
죽일게요. 지금 바로 죽일게요.
퍼지고 있어요.
일 분 되면 죽여야 돼.
아, 몹을 먹으러 갔다고?
아, 어우, 야, 이게 바로 무적 걸린다고?
이거 아니야?
캡스락.
뒤덮인, 뒤엎인 사렴 종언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건 포키? 뭐야?
어, 어디, 어디요? 매복 있었어요?
나 여기 위, 위, 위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네?
레지 왔다.
언제?
몹도 왔네.
아, 리스폰 됐어요?
아.
아, 오케이.
지금 디레이제가 하나 잡아먹은 건가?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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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네, 하나 먹었어요.
병의 씨앗 먹고
디레지가.
아.
그럼 네 마리 다 잡아야 되는 거야, 설마?
네, 다 잡아야 돼요.
그 종원, 종원 한번
네.
<laughs>
가볼까요? 예, 옐로우 종원 가볼까요? 포가 돌았지.
이게 뭐야, 이게?
여기 종원 한번 가볼게요.
위에 있는 숫자가 뭘까?
어, 아 잠깐만, 레드 이거 기다려야겠다.
디레지가 뭐, 뭐 하면은 호스디그 처먹는다고 했는데, 호스디그 어떻게 나오는가? 한번 봐야겠다.
어우, 씨.
그린이 지금 이거 돼 있고.
동원 가야 되나?
옐로우가. 야,
어, 호스티스, 호스티 그, 저기 뭐지? 이동하는데?
걔랑 역병의 씨앗이랑 부딪히면 좋은 거라던데. 얜 또 어디 갔어?
음.
그러면 아 종원 갔구나.
여유 있는 사람, 여기 것 같은데, 예, 오케이.
이제, 이제 다시, 다시 패턴.
아니, 이거 공대장 <laughs> 지도 어떻게 봐?
어.
여기 부대치라고?
자,
잠깐만요. buff buff buff.
일단은 해볼게요. 자, 패턴 좀 봐볼게요.
출초했다.
패턴 좀, 패턴 좀 봐해볼게요.
어, 이, 이,
아, 몹끼리 싸운다고? 몹끼리.
그 씨앗이랑 호그디랑 부딪히게 하면 몹끼리 싸워가지고 아까 독돌 떠, 떠, 떠,
음.
아, 그래요?
떠가지고.
뭐야, 나 진강 끊겼니?
와씨 뭐야 방금.
그리고 한 명, 그리고 한 명 잡히고, 한 명
이거 더블유 한번 눌러보실래요? 예. 그
뭐야.
잡히고, 그다음 그, 그때 동안 딜 타임.
나 융합됐어.
저희 딜에 잡았어요.
융합되고 피가 까인데? 뭐지? 낙하? 뭐야.
근데 이러고 나서 그록이던데. 이러고 나서 그, 아까 그리, 그록이었거든. 이러고 나서.
재앙 안 잡은 거죠?
저 비명을 먹은 분노가 저 야마카님 부르는데요?
이거 재앙 잡았.
<laughs>
오, 그러네.
맞네 이거.
이거 해방, 해방키 누르면은 잡힌 사람 이거 풀리고 딜 타임 나오네.
예, 역병 역병의 씨앗을 잡힐 때.
예.
어, 지금
분노 잡았고,
저 그럼,
거기 예, 옐로, 옐로파 대기하고 있어요.
디레지에 죽었나?
예, 대기할게요. 포 남아있어요.
예. 그럼 우리 호스티스 갈 데가 없네.
이거 뭐자 뭐야 패턴이?
아! 삼십 초 내로 저걸 죽어야 되는 거네, 종건을. 둘 동시에 터치해야 돼요. 안 계시나고 비슷해.
아, 그 오즈마 그것처럼 그, 그
어, 뭐야.
네,
카사님
아, 포 괜히
그,
같은데?
올렸다.
사념 아무거나 하나 하고 저거 동시에 잡아야 돼요.
밑에 버블 먹는 건가?
재앙?
옐로가 지금 저거 죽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하면은
어, 잡았어요.
아, 아.
이제 융합할 거예요.
아, 그래. 아.
재앙을 일으킨 육신으로.
어.
아. 시체 뭐 저기 가 있을까 그러면?
네.
호스디그, 호스디그 가요?
거기 가서 호스티그
어디 갈까요?
아,
아, 일단 가보자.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안 돼, 안, 안 가죠, 안 가죠, 안 가죠. 오염으로 가득 안 가죠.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예.
옐로우 오네. 저희가 가 있을게요.
네. 그러면은 이제 디레지를 한번 붙여준 다음에 이번에 디레지가 죽으면은 이제 검은 질병의 디, 거-, 더러운 피를 흘린 자로 바뀌는데 얘가 피통이 반피가 되면은 호스디그를 쳐먹어요.
몇 시간?
와.
어차피 죽는다는 뜻이에요.
멍멍이다.
와, 근데 일러 좋다.
마녀네?
와, 일러, 일러.
야, 잠깐만. 안전지대 어디요?
예? 일단 풀어보자. 캔슬. 저 캔슬했음.
저희 근데 탭을 계속 안 쓰는 것 같은데 그냥 차는 대로 계속 써야겠다.
이거, 이거, 일단 탭을, 스킬을 잘 쓰면은 그냥 언제언제 질식이 되는 것 같은데요.
예.
음.
그냥 안 된다 싶으면은 탭 누-,
어, 아, 아, 가만히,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탭을 같이 쓰면은 또 손해니까 미리 콜을 하면서 하죠.
네. 음, 일단은 사념 이동하니까
가만히, 가만히. 우리 호, 호그디.
일로 가는데?
지금 죽이면 안 돼요, 사념?
어, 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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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사념 지금 죽이면 안 돼요?
뭐야, 뭐야,
딜컷, 딜컷.
이건 뭐냐?
어, 종원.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야.
네, 딜에 먼저 죽여요. 딜에 먼저 죽여요. 지금 사념 죽이면 안 돼.
죽일게요. 아이고.
사면 죽이면 안 돼,
어.
종원 잡지 마요?
사면 죽이면 안 돼.
아.
네, 종원 죽이면 안 돼요. 응.
어, 뭐야, 뭐야, 뭐야. 피가 일 퍼센트로 왔어, 이거.
아, 얘 왜 이렇게 도망, 아, 디.
저건 지금 불사 상태임.
음.
야, 얘 은근 빡세다. 딜 타이밍이 없어. 겁나 도망가.
이거, 이거 약간, 약간 그 테이베르스 개, 개 놓친 것 같은데.
디레지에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칠 퍼센트.
뭐요?
역병?
묵시록의 기사 역병?
아 연습이라
뭔
아니, 뭐냐, 이거.
어차피 연습이라 괜찮아.
패턴이야 이거?
패턴, 패턴 연습이니까.
뭔 패턴이야 이거? 어?
어, 패턴이지?
스택 하나
아,
아.
줄었다. 차 줄었다.
뭐야, 뭐야, 이거?
오디디님이 이거 지우는 거네.
아, 내가 지은 거야? 어, 이렇게?
이렇게? 우리, 우리 따라가야 되는 거고.
와.
따라가야 돼.
아, 이렇게. 아, 당신은 테러 있으면 되네. 오케이.
아, 아, 이거 찾는 거래,
아, 이거네.
두 개 나왔다.
찾는 거래, 찾는 거래.
딜에 잡, 딜에 잡아야, 잡았어요.
하나. 오케이.
오,
저거 딜에랑
어디있죠?
대박.
저거랑 같이 잡아야 되는 것 같아.
잡았어요? 오케이. 죽일게요.
네, 공원킬, 공원킬.
죽일게요.
네.
잡았어요. 중앙킬.
자, 이렇게 하면 더러운 피를 흘리는 자 나올 거예요. 나왔네.
이제 마지막?
얘가 마지막?
나왔다.
얘 잡으면 끝?
커피 가고 싶은 분 있어요? 저희가 갈까요, 그냥? <laughs>
아니, 레드가 가야지, 레드가.
레드 갔다가 다음 판에 옐로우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오케이.
네. 네, 안 가죠.
음.
지금 안 가지고.
네.
대기, 대기.
네, 호스디그도 이제 불사 해제됐어요.
전투 중이고.
네.
그러면 주변에 있는 얘 뭐야? 역병지대? 일로 가면 돼요?
주변에 있는 건 뭐지?
역병지대요? 이거 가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뭐 역병지대 같은 거 있는데 한번 가봐야겠다.
역병 반전 확 회복한다고 하는데?
호스디그 지금
역병 반전 확인 회복된다 하던데?
뭐야, 나 왜 죽어있냐?
잡몹방이다.
어, 뭐야, 뭐야.
아, 얘, 얘네 잡몹이네 그냥.
배율이 배율이 적은 잡몹이네.
아.
갑시다.
휩쓸기. 점프.
어, 뭐야?
에?
안 가죠.
뭐야?
점프 아니었어?
야, 잡몹이 존나 <laughs> 너무 아픈데?
왜 안 가지지?
뭐가.
이걸 깨야지 가지나? 아.
뭐야?
깬 거 아니야? 깼네.
보니까 보니까 사념하고 디레지에를 같이 회복 상태 만드는 거죠, 저게?
어?
우와.
와, 연출.
<laughs> 어, 이거 브금 그거다.
와! 야, 연출 뭐야!
와, 연출 뭐야?
어, 살았네.
뭐 호그니스는 뭐지?
와, 씨, 대박인데? 이거 브금 이름이 뭐였지? 윤명진밖에 생각이 안 나네.
그 호그디스로 갈까요?
윤명 피아노.
우리
한번 가보죠.
아, 레시폰 맞아.
한번 볼까? 호스틱이야? 오케이.
우리 이 친구 한번 보러 가요.
와, 감다살 미친.
와, 어.
뭐야, 왜 안 죽어?
나 잡혔어.
약간 약간 그 약간 그 애주어메인 보 애주어메인 보스랑 비슷해 보이는.
뭐지 이게? 뭐 하는 걸까? 탭을 누르면 되지 않을까? 아니야.
야, 이거 존나 아플 거다.
이게 뭐야 도대체?
먹을 게 뭐지?
아, 그냥
잘 먹을게?
이거를 어떻게?
흔드는 것 같은데?
뭘 먹으려고 뭘 먹는다.
키 흔드는 것 같은데?
아, 여기로 들어간 건가? 아닌데?
아닌데?
어, 그냥 막 연타하면 돼.
뭐지?
아까 방금 그 네 명이서 같이 연타하면 됐어요, 방금 거.
야, 맞다.
어, 들어갔다.
됐다, 됐다.
오케이.
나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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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와, 씨. 와, 근데 겁나 단단해.
그래서 얘네들 잡는 건가? 근데 너무 단단한데?
이거, 이거, 이거 그 키 연타, 키 연타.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아, 역, 역병만전으로 힘 기록이 지원을, 아, 아. 아, 이게 한 명만 키 흔드는 거고, 나머지는 역병반전 누르면은 지원이 되네. 이게 뭐하니?
일단은 안돼, 잡아먹힌다. 잡아먹힌다.
이거 최대한 멀리 그, 퍼지, 퍼져서.
안돼 안돼. 우리
들어가면 또 뭐 있나? 패턴 실패 같은데?
일단 죽진 않았는데? 난 죽지는 않았는데.
어, 전매기.
붕괴? 점프? 붕괴는 점프 같은데.
일단 제,
이거 잡몹 계속 잡는 게 맞나?
이거 이거 다음 패턴 나오면 툭툭히 한번 써볼게요.
역병반전으로 지원. 탭 연타하면 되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씨, 이거 즉사! 즉사예요, 이거.
그러기 그러기.
아, 제발. 아, 씹혔어. 딜탑이 너무 적다.
일단, 일단, 얘, 얘, 얘 일단 타
오, 오, 오.
호스티그 죽었고,
호수대가 잡았어요.
잡았어요. 포, 포스티.
나이스. 어, 잡, 잡아도 되는 건가?
또, 몰라요.
마지막이라 상관없나?
마지막이라 이제 안 죽을, 안 나올 거예요, 호스티그 이제.
지원, 지원, 지원. 탭으로 지원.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알았다.
어, 밖에 있는 사람들은 이거 역병망전 계속 잡으면 되나?
예, 그럼 역병 누른 다음에 그 방향키 연타하면 돼요.
어, 뭐야?
저 한 명만 해도 돼, 한 명만 해도 돼.
뭐야? 어, 뭐야?
네.
역병 저 한 명만 해도 돼요.
어, 뭐야, 깜짝아.
육 번만 더 누르면 바로 죽이네?
그러네?
아, 물론 탭 있는 사람 한번 눌러봐요.
그러, 그러게, 얘가 제일 쉬워 보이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맞네! <laughs>
저 했어요.
아, 버프 가진 사람이 이거 그냥 지울 수 있구나.
예. 탭. 오케이. 어? 연출 있나봐요. 삼십 퍼센트 줄었는데, 우리 저거 감자 먹은 거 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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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다. 검패에서 보여준 거. 오.
아, 저거구나.
그녀라! 아, 이거네.
어, 뭐야, 뭐야? 아, 이거 리듬 게임이네.
어?
아.
<laughs> 오케이, 나 성공.
어, 와. 어, 실시간 관전, 실시간 관전 중.
그러면 옐로우 대기할게요.
와, 잠깐만. <laughs>
저거 리듬 게임 뭔데?
지제믹스 열심히 한 걸 여기서 주워받는구나.
아, 렉 걸려, 씨.
이거 격, 이거 격돌이잖아.
세 개.
아우, 렉 뭐야.
다 하셨나?
또 했나?
해쳤나?
어디서 개소리가.
어, 잡았어. 아, 졌는데?
잡았어요?
우리 졌는데?
저희 들어갈게요.
예.
저희, 저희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왜 졌지?
와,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저거.
아, 리듬 게임이구나.
부금 뭐야.
불리한데.
와.
와, 부금 뭐야.
왜 안 돼? 아, 잡은 거야?
아니요, 반피 남았어요.
어.
오, 쉣.
어, 관전 기능 너무 좋다.
아, 지금 탄막 나오면 안 돼.
뭐야, 이거. 산막? 안에
어, 안으로
어, 어, 저도 딱 하고
들어가는 것 같아.
들어가, 아.
뺏겼어요.
대충, 대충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
안으로.
대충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안으로 들어가는 거. 어, 뭐야.
야, 이제 그린 파티, 옐로우 파티 제 손가락 안 빨고 있어도 되겠다. 아, 재밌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마음 편하게. 어?
역병으로 힘 거르기 전인데?
오케이.
뭐야?
그거 역병만전 누른 다음에 어, 방향키 연타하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한 명만 해도 되니까 그거 서로 조율해가지고 한 명만.
와, 비 내리는 거 봐, 저거. 죄송해요.
삼십 퍼센트에서 멈췄다.
자, 격돌.
뭐야? 또, 또, 또 그거야?
아, 페이지 전환이구나, 이거.
또 그거야?
아, 그거 리듬 게임 이거. 어. 정확히 맞춰서.
와, 렉 너무 심해.
음,
일단 했음, 일단 했음.
X, G, 왼쪽,
이걸로 고로시 가능하겠네. 두 개, 두 개.
Z, X, G, V.
어, 성공, 성공.
했음.
됐나?
이거, 이거 렉 뭐야?
오!
오!
아, 끝이야?
야, 뭐야!
쿨 타임 초기야.
우리, 우리, 우리 엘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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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보여주다 말아?
각방기를 초기화했어요! 야, 잠깐만!
왜 보여주다 말아?
역시 리듬 게임 엘븐.
오, 뭐야, 이거?
이러이. 이러면 끝인가?
야, 리듬 게임은 엘븐.
아, 뒤졌어요? 어, 뒤졌다.
네, 죽었어요.
네, 잡혔어요.
죽었어, 깼어.
와, 야.
오.
아, 아, 오, 우와.
와, 역시.
야, 보니까 이미 살아있는 동료들이 다 도와주는 것 같아.
아, 이거 저, 아, 좀 보지.
어, 아, 까비.
역시 리듬 게임은 엘븐.
아, 제발 안 돼. 아! 대초 떴어!
뭐야, 뭐 넣냐?
진짜요?
아, 마력반지.
아이씨. 아,
어.
와, 유니크 미친 유니크 레어
과충전이네. 다행이다.
어?
뭔데 이거?
골카 누구야?
볼까 누구야? 어, 내꺼. 하나 내꺼. 하나 내꺼. 하나 내꺼.
이거 거래 가능 같은데?
야, 역시 엘븐.
<laughs>
<laughs>
어 이거 노래 나온다. 잠깐만요.
뭔 노래야?
이거 떴는데?
오.
이거 떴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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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축된 검은 재앙.